많아요.
안녕하세요, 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마늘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저렇게 많아요.
자, 그럼 까볼게요. 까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쓰레기는 버리기 귀찮으니까 그냥 여기다 붙여요. 자, 그리고 열어보겠습니다.
오,
제 뭐야?
오, 오,
뭐라는 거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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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왜 시작해?
안 열리네요.
두, 집, 예,
왼손이라.
야,
구,
됐다.
어저께 보니까 이마에
아, 네,
구,
회색
완전 고소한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구,
글쎄요, 무슨 소리신지.
먹어보겠습니다.
왜? 얘기하기 싫어? 어두운 과거야? 저는 동물로 치면 온순한 초식에 속합니다, 선배. 어두운 거랑은 거리가 아주 멀죠. 야, 말하기 싫으면 그냥 말하기 싫다 그래. 네가 온순하다는 것은 마치 메시가 똥볼을 찬다는 것과 같은 수준의 이야기라고 본다, 난.
그 씨씨티비를 전찬수 경위가 고의로 숨겼다는 제보가 있었다는 겁니까?
음,
안 보여.
예.
기자. 아니, 기레기라 그런가. 역시 뭔가가 다르시네. 그렇잖아요. 상식을 가진 사람이면 수사기관에 알리는 게 건전한 걸 알았을 텐데 황명수 덕분에 그 씨씨티비는 이제 찾을 방도도 없게 됐어요.
그만.
거기에 진범에 대한 단서가 있을 수도 있는데 책임난다 그러면 안 좋겠네.
이모는 이모들은 딴거 들을 거야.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시죠.
뛰지 마, 뛰지 마.
딴거 들을 거야. 이거 뭐야?
결과는 아직인가요?
네, 참. 부검이 무슨 애들 소꿉장난인 줄 아시나.
이모는 헬리카브.
교통사고로 죽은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 뭐 그래?
이모 왜 안 타고 장난감을 헬리카브 헬리카브 장난감.
사고가 아니라 살인이라면요.
야, 지금 우리가 얘기 들어준다고 해서 아무 말이나 막 뱉으면 되는 줄 알아? 당신 엠 신분이잖아.
이모 왜 장난감을 많이 안 타고요?
자살 방조 혐의 아직 안 받았다고. 그쪽도 여기 나가는데 보호를 받아야 되는 대상이야, 알아?
왜? 왜?
진정하고, 진정하고.
왜?
근데 살인이라고 생각할 만한 특별한 이유라도 있어요? 사고 당시 따로 목격한 거 있었냐고.
이모 왜 행복수네 안 해요?
아니요. 아무것도 못 봤습니다.
정말이에요?
예. 정신을 잃어서 아무것도 기억나지가 않네요.
세 개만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까지만 먹어보겠습니다.
이모, 왜 불 하나 꺼졌어요? 왜 불 하나 왜 꺼졌어요?
영상 집을 뒤져봤는데 발견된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좋아.
어, 이거 또 있네?
우선 그렇게 보고하도록 하지.
뭐도? 한번 자꾸 먹어볼래.
조만간 다시 볼 일이 있을 거야.
신고된 사건도 전혀 없다는 거야.
음.
그래. 양남은
이거 하나도 안 먹어?
음.
돌아오는 게 아니면
물론 안 되지. 영남이었다면서 조선 죽일 필요.
음. 먹으면 안녕.
윤수는 본인한테 필요도 없었어.
오지 마!
지금까지 브이였습니다.
그래서 장난
안녕.
왜 이런 거.
더 이상